본사이야 특수조경 대표 노치근입니다. 물품번호 254번이 되겠습니다. 수종은 암반송이고요. 수형은 사간수형이 되겠습니다. 자, 일단은 사이즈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근원경이 40전이며 수고는 2.8m, 전장은 약 3m 정도가 됩니다. 자, 여기서 여러분들 흐름을 잘 보시기 바랍니다. 상당히 흐름이 재미가 있습니다. 자, 사간수형이지만은 자, 어떻게 보면은 모양목으로 봐야 되겠습니다. 모양목으로 보더라도 거의 무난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일단은 작품성을 알아보기 위해서 근간지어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이고야, 이게 상당히 네바리가 발달이 되어 있을 것 같은데요. 지금 아이고, 이놈 전정을 하고 난 다음에 이런 솔잎 때문에 솔잎으로 덮어놨네요. 자, 네바리는 뭐 찾아보기는 어렵습니다. 어렵고요. 자, 타치 아가리 부분에서 자, 여기서 이야, 천만다행으로 자, 지면에 붙은 면이 제가 타치 아가리라 그랬습니다. 지면에서 10cm까지. 자, 이 지면에서 자, 약 5cm까지는 지금 살아 있습니다. 그리고 위에서 이렇게 약해가 있습니다. 자, 약해가 있는데 천만다행인 거는 자, 밑에서 밑에까지 지면까지는 내려가지 않았습니다. 지면까지만 안 내려가면은 이런 나무는 장수를 하는 데에 별 큰 지장을 주질 않습니다. 그리고 지금 사리화 이 부분은 약간의 성형이 들어갔습니다. 자, 약간의 성형, 다시 말하면은 큰 성형과 약간의 성형이 있는데요. 약간의 성형은 뭐냐? 원래 자기의 몸뚱아리 크기로 성형을 했다 그러면 크게 문제시는 되질 않습니다. 뭐 썩어 가지고 보는데 미관상 좋지 않는 것보다도 원래의 자기 몸뚱아리 사이즈로 해서 사리화 처리를 하면은 그닥 뭐 미관상으로는 크게 불편함이 없다. 그런데 자, 큰 성형은 자기 사이즈보다도 더 크게 만들어 버리면은 그게 큰 성형이 됩니다. 그거는 제가 보기에는 나무에 있어서 조금 언밸런스한 느낌을 받기 때문에 별로 좋지 않다. 자, 여러분들 보시면은 상당히 자연스럽게 지금 되어 있습니다.
자, 물론 이런 부분들은 어차피 강가 요인은 됩니다. 어쩔 수가 없습니다. 소나무는 1피 2곡 3수형이라고 그랬습니다. 첫 번째가 곡이기 때문에, 피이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피를 감상을 하는 나무이기 때문이야, 수종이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만약에 향나무다 그러면은 제가 보기에는 이 정도의 사리는 애교 수준으로 그리고 인위적으로 사리를 내기 때문에 상당히 좋은데 소나무는 허용하지 않습니다. 당연하게 이런 부분들은 과감하게 제가 보기에는 내고가 들어가야 된다. 자, 그리고 여러분 흐름을 잘 보시기 바랍니다. 자, 저 밑에서 긴장곡으로 쳐서 긴장곡에서 긴장곡으로 끝나는 그런 사간수형입니다. 상당히 작품성은 뛰어납니다. 그리고 피 또한 물론 암반송은 피는 제가 잘 논하지를 않습니다만은 피 또한 상당히 뛰어납니다. 야, 흐름이 상당히, 암반송이 원래가 이런 곡을 잘 먹지를 않습니다. 거의 산에 가보면은 여러분들이 직관 형태의 그런 암반송들 밖에 없습니다. 거의 몇천 개에 하나 놓을까 말까 하는, 자, 바로 이런 곡을 먹은 나무죠. 이런 나무들은 거의 뭐 만평에 하나 놓을까 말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물론 현장에 직접 가봤습니다만은 거의 몇만 평을 둘러봐도 한두 개밖에 사실은 보이질 않습니다. 쓸만한 그런 특수목들은. 자, 그리고 지도를 보시면은 자, 상당히 오랫동안 오랫동안 작품 생활을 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단 배열도 자, 잘 되어 있습니다. 자, 가지들이 상당히 정리가 잘 되어 있으니까 이렇게 단 배열이 잘 되어 있다는 얘기입니다. 오, 이 나무가 상당히 고급수인데요. 자, 저 녀석, 네, 살이 뭐 어쩔 수가 없죠. 뭐 전체적으로 본다 그러면은 상당히 메리트가 있는 그런 특수목으로 보여집니다. 만약에 이 사리가 안 돼 있다 그러면요, 이 나무는 최하 여러 수억에 이르는 그런 나무입니다. 자, 여기서 보면 어떤가요? 흐름이 엄청나게 뛰어납니다. 자, 저기 사리가 돼 있어도 저는 육안으로 지금 보고 있는데요, 너무나 작품성이 뛰어납니다. 자, 이 특수목의 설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